네, 코드를 보시면 중요한 부분은 이쪽이 될 것 같은데요. 1번 학생을 인식하면은 스크린에 1이라고 뜨고 시리얼 통신을 통해서 실제로 이제 컴퓨터의 데이터를 1이란 숫자를 보냅니다. 뭐 2번 학생, 3번 학생, 4번 학생 전부 다 그렇게 등록이 되어 있고요. 오류가 날 경우에는 5가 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. 자, 제가 이 기기에다가 이 학생들의 얼굴을 다 학습을 시켜놨습니다. 지금 이 학생은 제가 1번이라고 저장을 해놨는데, 그래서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1번으로 인식을 하죠. 이 학생을 가보겠습니다. 이 학생은 이렇게 3번으로 인식을 합니다. 이 학생도 4번이라고 인식을 하고요. 이 학생도 2번이라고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. 근데 이렇게 인식한 것들이 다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방금 제가 인식시켰던 것들이 다 여기 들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추출된 데이터를 텍스트로 복사를 한 다음에 미리 만들어둔 출석부 양식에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학생들이 출석 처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